기다리고 있었어. <laughs> 귀엽다.
짜잔. 무슨 포즈예요? <laughs> 인어공주세요. 얼굴이
열심히.
얼굴이 좀 처참한.
브이로그요?
네. 쫌쫌따리 찍고 있어요.
아, 예정 선배 겁나 잘 나온다. 너 핸드폰 바꿀까?
음.
얼굴 너무 예쁘게 나온다. 어, 근데 앞머리가 겁나 덥잖아.
<laughs> 나도 가까이서 못 찍어.
가까이 못 가.
그러니까.
오늘은 샵 근무하는 거 위주로 담고 있어요.
약간 브이로그 느낌?
아침 예.
브이로그 느낌?
출장 가는 걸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. <laughs> 썸네일이야 이거.
아, 썸네일 오케이. 이런 거.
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할까?
반윤이 스타일.
싸이월드.
<laughs> 아, 너무 웃긴데 와라라라 네 명.
귀엽다. 지금 고객님들 잠깐 다 아웃하셔가지고 짬이 났습니다.
빵.
예정 선배 핸드폰이 뭐예요, 얘? 나 핸드폰,
이거 십사 프로.
아, 예쁘게 나온다.
나 핸드폰 바꿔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마늘빵 줬어요.
진짜 예쁘게 나온다. 어, 어, 내 얼굴 나와.
이거 장원영 느낌으로다가 얼굴 개조그마게.
오, 얼굴이 마늘빵만 하시네요. <laughs>
말.
응? 인사해.
안녕하세요.
저는 누구입니다. 이렇게.
저는 유진?
유진
유진입니다.
몇 살입니다.
본명은 김민이고요.
거절했어. <laughs> 거절한다.
안 돼.
막내입니다.
이 샵의 최고 막내. <laughs> 젤루 막내.
젤루 막내. 너도 엠지 포즈 한번 해. 다 한 번씩 했어 오늘. 원샷 꽃 예쁘죠? 가운지요. 가운을 보내서 다 업체에 맡겨야 돼요.
가운지요.
파도 파도 끝이 안 나. 업체에 맡기면 며칠 뒤에 오죠? 이틀 뒤에 오나요?
네, 수요일 날 옵니다.
네, 오늘 일요일이라서 은희가 다 담아줄 거예요.
뭐야?
진짜로 퇴근이다.
브이로그 찍으세요?
오늘 하루 종일 찍었어요. 마지막은 제 애착 인형과 함께. <laughs> 뭔 소리야. 오늘도 퇴근.
나 한쪽 아이라인 없는데.